돈을 벌게 해준다며 하루가 멀다 하고 문자 메시지가 날아옵니다. 클릭해보니 돈다발 인증샷이 넘쳐나고 유명 인사들도 고객이라고 내세웁니다. 조금만 검색해보면 같은 사진에 문구만 바꿔놓은 포토샵 사기인 게 금방 드러납니다. 같은 이름의 유사 투자자문 업체에 가보니 자신들을 사칭한 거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사칭이에요. 저희가 회사가 크다 보니까 사칭이
그렇다면 모양새를 좀 더 갖춘 곳들은 어떻게 영업을 하는지 투자자로 가장해 접근해봤습니다. 우선 그들이 자랑하는 건 정보력입니다. 이어서 정보를 바탕으로 한 수익률 보장을 언급합니다. 엄연한 불법 행위입니다.
고급 정보를 무료로 아무한테나 드리진 않기 때문에 지금같이 지수가 밀리는 장에서도 어, 확정 테마로 들어가기 때문에 수익 실현은 가능하신 거고요. 네. 수익률적으로는 십오 퍼센트 이상 한 달 평균 이 정도로 말씀은 드리고 있어요.
특별히 할인해서 회비를 낮춰준다고도 합니다.
육 개월 기준 정가는 칠백만 원이세요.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 대신 사백만 원 정도 이렇게 맞춰드릴 수 있고.
정말 실력은 있는 곳일까? 무료 추천 종목부터 받아봤습니다. 제약 관련주를 추천받았는데 그날 바로 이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습니다. 큰 손실을 봤다고 항의했더니 종목 이름 한 글자를 잘못 봤다는 황당한 해명을 내놓습니다. 리딩방의 실체를 확인하기 위해 에스엔에스로 받은 명함의 주소지로 가봤습니다. 유사투자자문과 전혀 관계없는 소프트웨어 개발업체가 있었습니다.
저희도 선물이 저희한테 오는데 다 반송시켰어요.
건물 관리실에선 해당 업체가 애초에 입주한 적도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저희도 전화를 많이 받았는데 저희한테 그런 업체가 없어요. 여기 등록 자체가 없어요.
취재진은 이번엔 신분을 밝히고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이어 일 대일 리딩방 가입을 권유했는데 불법이라고 생각하는지, 왜 가짜 주소지를 알려줬는지 따졌습니다.
저희가 권유드리진 않고 있고요. 이렇게 해보시겠어요? 저희는 이렇게 컨설팅을 해드리는 회사입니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 명함을 남겨드려요. 저희도 이전한 지 얼마 안 돼서 안착을 한 다음에 수정은 바로 해야겠죠.
의심 가는 업체를 더 찾는 건 어렵지 않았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의 이름을 딴 유사투자자문업체. 월 칠십칠만 원짜리 리딩방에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며 스타트업 비상장 주식에 투자할 것을 추천했습니다.
일주당 구천삼백 원에서 구천오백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게 운용사 측 통해서 삼성증권 통해서 이제 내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주에 팔천 원에 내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연말에 이 주식이 우회 상장되면 큰 수익이 날 테니 최소 오백만 원을 투자하라고 권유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십이월 연말에 보고 있잖아요. 삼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해서 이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가는 게 아니고요.
거금을 투자하라면서도 더 알아볼 필요는 없을 거란 식으로 말합니다.
제이의 배달의 민족이라고 보시면 되고, 대외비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뭐 회원님이 알아보신다고 해서 지금은 나오는 자료가 많이 없을 거예요.
리딩방 직원이 언급한 스타트업 기업에 확인해봤습니다. 업체 측은 상장 계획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 특히 연말까지 상장한다는 건 얘기한 적조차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삼성증권 역시 리딩방 측의 영업활동에 대해 전혀 모르는 일로 삼성증권과 무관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취재진은 이번에도 숨바꼭질을 해야 했습니다. 금감원에 등록된 주소지에 갔지만 허탕이었습니다. 다음으로 홈페이지와 명함에 적힌 상가 건물, 간판만 덩그러니 남아있고 사무실은 텅 빈 상태였습니다.
나갔어요, 나갔어요. 며칠 안 되는 거예요. 특별한 얘기 한 적은 없고 그냥 얼굴만 보고 인사하는 정도.
업체 대표 연락처를 찾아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금융당국이나 취재진으로 의심한 듯 대화를 피했습니다.
어떻게 되고 있나 좀 궁금해가지고.
저희 그 마, 마감했습니다.
아, 마감하셨다고요?
네. 담당자 통해서 연락 주시겠어요?
투자를 얼마 하면 된다고 하길래 직접 보고 싶어가지고.
직접 보, 보신다고요? 아, 네, 마감하고 담당자 볼 필요 없습니다.
이 같은 유사 투자자문 업체는 전국에 이천백 곳 넘게 난립 중입니다. 금융당국은 지난 오월 관리감독 강화 방안을 발표하면서 불법 영업 단속을 위한 암행 점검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예산입니다. 금감원에 배정된 암행 점검 예산은 이천만 원. 고객인 것처럼 속여 리딩방에 가입해야 불법 행위를 확인하는 게 가능한데 리딩방 평균 계약 금액이 사백삼십사만 원인 걸 감안하면 다섯 곳도 들어갈 수 없는 수준입니다. 결국 정식 투자자문 회사인 걸로 오해를 일으킬 수 있는 유사 투자자문업 자체를 점진적으로 폐지해야 한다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장래에는 좀 그런 제도 자체를 외국과 같이 아예 없애버리는 게 차라리 더 투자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투자, 투자 자문업을 강화를 하고 그다음에 유사 투자 자문업의 영역들은 결국은 차츰차츰 없어지게끔 하는 그런 방안들이 가장 좋은 방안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라는 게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궁극적으로는 투자자 본인에게 책임이 있는 거겠죠. 다만 이 불공정한 상황으로 인해 개인이 손실을 보는 일은 없어야 할 텐데요.
또 한편으로는 공정한 시장을 만드는 것과 동시에 투자자들 스스로도 돈이 무한정 풀리던 작년과는 좀 다른 자세로 접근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일 년 반 동안 사회적 현상이 됐던 동학개미 운동이 이제는 어떻게 달라져야 할지 고민해봤습니다.